네가 그랬나? 누가 그랬노? 아유, 주인이 알고 있나? 어떡하니? 또랑이는 항상 여기 오면 흰둥이 쪽을 바라보거든요. 저기 흰둥이, 흰둥이가 없어 이제. 흰둥이 쪽으로 가자고 막 떼쓰거든요. 목줄 지금 <laughs> 탱탱하게 잡고 있는데. <laughs> 아, 이제 흰둥이 없어. 안 보여. 여기까지만 오도 흰둥이 막 캑캑거리고 울거든요. 자기도 산책시켜달라고. 짐바리는 있을라나 모르겠네. 아이고, 속이, 어머, 가슴이 철렁, 어머. 아, 현둥아, 좋은 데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 이게 뭘까? 이거 뭘까? 자. 아이고, 천천히 먹어, 천천히 먹어. 천천히. 아이고, 급하게 꿀떡꿀떡 먹지 말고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벌써 다 먹었어. 산책 가자. 아이고, 아이고. 산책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천천히, 당기면 안 돼, 당기면 안 돼. 아! 아우! 됐다. 가자. 아, 힘들어.